한 금융기관 간부가 가출 청년들을 모아 이들의 이름으로 불법 대출을 받은 뒤 오십억 원을 가로챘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가출 청년들은 자신도 모르게 적게는 수천, 많게는 수억 원의 빚을 지게 됐습니다. 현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부산의 한 원룸 주택입니다. 여기저기 널린 옷가지와 침대들, 가출한 이십 대들의 공동생활 공간인 이른바 가출팸입니다.
그, 그 같이 있던 걔 누구야, 여자애? 어, 걔가 같이 나왔네.
그런데 이 청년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수천, 수억 원짜리 주택을 갖게 됐습니다. 같은 가출팸 동료가 대출을 받아 생활비로 쓰자며 명의를 가져간 게 화근이었습니다. 피해자 중에는 지적 장애인도 있었습니다.
저 매매는 일억 삼천사백을 했고요. 저는 이 중에서 제일 피해가 큰데 전세도 같이 해가지고 전세금 일억 칠천만 원이거든요.
모집책이 가출 청년의 명의를 모아오면 계약서를 위조해 은행 대출을 한 뒤 공인중개사나 시행사로부터 받은 미분양 주택을 계약하게 한 겁니다. 주택 한 채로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씩 중복 대출도 받았습니다. 대출 사기를 총지휘한 것은 제이 금융권 현직 간부인 사십 대 박모 씨. 은행이 전세 대출을 할 때 중복 대출 여부를 잘 확인하지 않는다는 점을 노렸습니다. 이렇게 빼돌린 돈이 오십억 원이나 됐습니다.
한 개의 호실에 전세자금 대출이 기 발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금융기관 간의 정보 공유가 되지 않아 추가로 범행이 이루어지게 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
경찰은 박 씨 일당 네 명을 구속하고 관련자 마흔네 명을 입건하는 한편 피해액 가운데 십이억 원을 추징 보전했습니다. 경찰은 범행과 관련된 다른 시행사나 공인중개사 등을 상대로 수사 범위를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.